여러분들도 야쿠르트 한 번씩 드셔본 적 있으실 텐데요. 한국인들이라면 안 드셔보신 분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야쿠르트를 떠올리시면 아마도 노란 옷을 입은 한국 야쿠르트의 공식 판매원분들을 떠올리시기도 할 텐데요. 이분들을 통해서 길을 걷다 쉽게 야쿠르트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거듭될수록 이분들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나요? 아마도 어느 정도 느끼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해외 유명 커뮤니티에 야쿠르트 아줌마의 진화 라고 하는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이 글에는 사진이 한 장 있는데 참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한 장만으로 얼마나 변해왔는지 쉽게 눈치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야쿠르트 판매원분들은 천구백칠십일 년대부터 도입되었으며 당시에는 가방에 야쿠르트를 넣어 배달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정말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셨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회사 사무실의 출입도 자유롭습니다. 심지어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에는 서울 지하철 노조 파업이 있었는데요. 이때 명동성당이 점거당하는 일이 있었는데 야쿠르트 판매원이 경찰과 노조를 뚫고 추기경님에게 야쿠르트 배달한 사건은 이미 전 국민이 모두 다 알고 있을 정도이죠. 그리고 야쿠르트 아줌마는 기존 가방에서 손수레로 또 현재 전동카트까지 배달 방식 역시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전 세계 최초로 움직이는 전동카트가 개발되어서 야쿠르트 아줌마를 만날 때면 언제든지 시원한 음료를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가만히 서서 버튼 조작을 통해 이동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면서 혁신적이게 변화하였습니다. 그런데 변화된 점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카트 안에는 단순히 야쿠르트와 발효 음료를 넘어 차가운 커피나 치즈도 판매가 되고 있을 정도인데요. 그리고 결제 역시 기존 현금만으로 지불할 수 있었지만 최근 카드 결제뿐만 아니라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를 통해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놀랄만한 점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요즘은 야쿠르트 앱이 개발되어 보급되고 있으며 앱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야쿠르트 아줌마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추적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야쿠르트 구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 웰빙과 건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한국 역시 마찬가지인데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쉽고 간편하게 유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기 서비스를 신청하게 되면 원하는 요일과 시간에 야쿠르트 아줌마가 문 앞에 달린 보냉백에 넣어주시는 특별한 서비스를 선보이기도 합니다. 뉴욕타임스는 최근 한국의 야쿠르트 아줌마 유제품보다 더 많은 것을 배달한다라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할 정도였습니다. 기사를 살펴보면 새벽 시간에 배터리로 작동하는 전동 카트를 타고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음료를 배달하고 베이지색 유니폼을 입으며 미소와 인사로 재빨리 인사하는 야쿠르트 아줌마는 수십 년 동안 한국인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 그리고 그녀들은 대부분 아이를 가진 중년 여성들로 사람들의 하루 시작을 아주 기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뿐만 아니라 영국의 비비씨에서도 야쿠르트 아줌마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는데요. 이렇듯 우리에게 야쿠르트 아줌마는 이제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엄마이자 때로는 이모로 불릴 정도로 상당히 친숙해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의 야쿠르트 아줌마를 본 외국인들이 재밌는 반응을 보여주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야쿠르트 아줌마라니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다. 한국에서 유학을 할 때 내 룸메이트가 매일같이 야쿠르트를 배달시켜 마셨어. 그리고 가끔 마주치는 야쿠르트 아줌마와 대화를 할 때면 늘 밝은 미소를 띠고 있었어. 그런데 이런 뉴스를 오랜만에 보니 나는 잠시 추억에 빠져든다. 야쿠르트 아줌마들의 변신이 무섭군. 하지만 그것은 마치 우리의 사회의 발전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다. 한국에는 정말 신기한 게 많군요. 저런 전동 카트를 타고 일을 하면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아. 난 좀 더 이것을 자세하게 알고 싶어. 아줌마들은 도대체 누구이며 내가 봤을 땐 마치 유니폼을 입고 다니는 멋진 원더우먼 같아. 그리고 저 카트 안에는 어떤 음료를 팔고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줘. 카트 안을 들여다보면 야쿠르트와 커피, 치즈, 우유 그리고 각종 장음료 등을 판매하고 있어요. 나도 한국에서 회사를 다닐 때 동료들과 함께 저것을 배달시켜 먹은 적이 있어. 하지만 난 그녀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그녀는 늘 내가 출근하기 전 시간에 배달해 주었어. 어떻게 생긴 분일지 이제 와서 갑자기 궁금하네. 내가 알기로 그녀는 작은 야쿠르트를 판매할 뿐만이 아니라 야쿠르트와 주스 그리고 각종 스낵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배달하기 때문에 카트는 대부분 배달용이라는 것을 모를 수도 있겠네요. 한국에서 야쿠르트 수레를 들고 다니는 아줌마들이 아직도 있나? 난 너무 오랫동안 한국을 떠나와 있어 내 조국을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어지네요. Oh my God. 이것은 정말 정말 재미있습니다.
난 이것을 유튜브로 본 적이 있어. 전 케이팝 스타가 야쿠르트 아줌마가 되기 위해서 체험하는 것을 봤는데 정말 신기하더라. 저 전동차는 이름도 가지고 있다고 해. 바로 코코였어. 아주 귀엽고 재미있어. 물건에 이름을 붙이는 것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차이가 없구나. 너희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서 알려주려고 하는데 사실 한국인들도 잘 모를 텐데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요즘 김치나 삼겹살 그리고 각종 화장품까지도 배달을 해주고 있어. 이건 나도 최근에 알았는데 정말 신선했어. 저 카트 두 대만 빌릴 수 있을까? 친구와 시합해보고 싶어. 아주 사이버펑크한 것 같아. 한국 야쿠르트를 여러 가지 구매해서 먹어본 기억이 있어. 아주 재밌었어. 정말 많은 물건들을 팔고 있었어. 아주 좋아. 이거 정말 신기해. 저것은 미국에도 수출해줬으면 좋겠어. 내 건강을 대신 책임져준다고? 아주 대박이야. 나도 한국을 경험해보고 싶은 생각이 조금씩 드는 것 같아. 한국은 특별한 게 아주 많은 것 같아. 사소한 것들이 저렇게 모여 한국을 형성하고 있고 아주 멋진 나라인 것 같고 난 코로나가 끝나면 한국으로 가보고 싶어. 나도 마찬가지야. 난 실제로 올해 오월에 한국 여행을 가려고 계획을 짜고 있는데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어. 신비하고 재밌고 놀라운 곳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유산균은 어디서든지 쉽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 뉴스를 보니 난 지금까지 왜 힘들게 마트로 네 발로 걸어가 유산균을 사는 수고를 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오늘 외국인들이 보는 한국의 야쿠르트 아줌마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